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대구에 있는 매일신문에서 아주 의미심장한 아주 결정적인 설문조사를 하나 돌렸는데요. 바로 부정선거를 어떻게 보느냐, 그리고 윤 대통령 탄핵을 어떻게 보느냐, 이걸 갖고 이번에 당대표 경선 후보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놀랍게도 충격적 결과가 나오는데요. 자, 국민의힘 전대 후보 부정선거와 윤 탄핵 정당성을 물었더니 뭐 거두절미하고 바로 결론 들어갑니다. 부정선거 있었나 없었나에 대해서 김문수, 장동혁은 세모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부정선거 있다고 믿는 거예요. 다만 지금은 부정선거 주장해도 안 된다라는 걸 이분들이 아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섣불리 그 말을 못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왜냐하면 당 전체가 그걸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또 특히나 김문수 같은 분은 직전 후보였기 때문에 그걸 주장하게 되면요, 혼자만 그냥 과거 야인처럼 그런 상황이 됩니다. 황교안 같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현역 정치인으로서 그냥 생명이 끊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길 수 있는 판이 아니에요. 지금 김문수가 주장한다 그래서 그게 되는 것도 아니고 국민의힘 당 조직이 따라와야 된다니까. 아무도 안 따라가. 그렇게 해도. 이제 그걸 이야기해 주는 거고요. 장동혁도 이 정도면은 부정선거 있는 것 같다라고 지금 믿고 있는 거죠. 이 두 사람이 확인이 이제 차이가 나고, 안철수, 조경태, 주진우는 부정선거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음모설로 보거나 아니면 이들 중에 글쎄요, 이 세 사람 중에 뭐 카르텔이 들어가 있을 것 같지는 않지만 어쨌거나 그런 것을 또 의심받을 수도 있겠네요. 자, 여기에 대해서 윤 대통령 탄핵이 잘못됐나에 대해서는 김문수는 명백하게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자, 장동혁은 이것도 세모입니다. 글쎄요, 글쎄요. 어? 그 나머지 세 사람 안철수, 조경태, 주진우는 잘, 잘 됐다, 탄핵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입장이죠. 친한의 입장이 이제 반영이 되고, 안철수는 자기 나름의 독자 노선이죠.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결정적으로 김문수와 장동혁을 이렇게 판단할 때 중요한 시사점이 될 것으로 봅니다. 어, 그리고 과거에 걸어왔던 길, 수없이 많은 어떤 정치적 여정을 걸어왔던 김문수, 그리고 장동혁은 정치 경력이 없잖아요. 일천하지 않습니까? 비교할 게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뭔가 이렇게 평가할 만한 내용이 없는 거야. 어, 소위 말해서 검증이 하나도 안 된 상태죠, 장동혁은. 그 장동혁은 본인이 친한이었잖아요. 친한. 친한의 그냥 수석 최고위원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어, 그때 에프포로 불리면서 어, 한때 이제 이 한동훈계의 그냥 핵심 인물이었는데 이제 한동훈과 갈랐었고요. 그 후에 지금 친윤을 대표하는 인물이 되어 있다 그러는데 그게 과연 가능합니까? 그 과정에서 김문수 후보 캠프 가가지고 거기 사무총장이 됐었잖아요.
뭐 그 후에 또 이제 거기 저, 저 그만두고 또 다른 데 갔고 또 지금 또 이렇게 이제 김문수와 싸우는 상황이죠. 에, 그래서 지금 뭐 친윤그룹에서 김문수는 부담스럽다. 나이도 많고 사람이 너무 이 현역 정치인 치고는 너무 이 사람은 깨끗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어, 소위 뒷방 정치 이런 것도 없고, 어, 뭔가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이런 것도 없는 것 같고, 한마디로 말해서 이게 너무 이렇게 독야청청 이런 분위기가 있죠. 그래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김문수를 싫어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도 가보면 김문수가 이렇게 전국 순회하면서 계속해서 당협 어, 관계자들, 거기 이제 그 당원들하고 만나고 있거든요. 놀라운 것은 국회의원들이 없어. 현역들이 없습니다. 전부 옛날 그 국회의원 했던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그냥 그 뭐 일반 어, 당원들입니다. 에, 그런 당료들 중에 일부 뭐 이런 사람들이 와서 김문수를 연호하고 막 그러던데, 에, 이게 이제 국민의힘의 현재 상황을 이제 설명해 주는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에, 제가 볼 때 지금 국민의힘은 웰빙이에요. 그냥 온실 속의 화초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김문수 당대표 체제에서는 견디지 못할 거예요, 쉽게. 근데 김문수는 솔직히 말해서 대통합을 지금 내걸었잖아요. 대통합. 지금 같은 방식을 그대로 허용할 사람이 아닙니다. 김문수는 절대로. 근데 부정선거 그거 하나로 김문수를 판단하면 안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이 사람만큼 잘 싸울 사람 없어요. 솔직히 전투력에서도. 근데 지금은 부정선거 그거 거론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안 된다니까. 저 같은 사람도 안 된다 그러는데 김문수 같은 사람이야 당연히 그게 가망성 없다고 보는 거지. 그냥 외곽에서 그냥 그걸 갖고 어떤 캠페인을 벌일 수 있는 정도지, 그걸 주류를 흔들 수 있을 정도로 뭐 저 주류 언론이 이제 반응할 정도로, 여의도 정치권이 반응할 정도로, 법원이 반응할 정도로, 검찰, 경찰이 거기에 반응할 정도, 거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거기까지 못 갔다니까. 그, 그 금방이다 못 갔어요. 그래 지금은 그 싸움을, 큰 싸움을 할 상황이 아닌 거야, 아직은. 계속해서 군불만 떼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 안에서 부정선거 운동을 하시던 분들은 그 소수거든. 그게 전체를 대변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분들은 현역 정치인, 현실 정치인이잖아요. 그 내용을 너무도 잘 알아요. 여기 세모들은 장동혁도 그렇고 김문수도 그렇고 부정선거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거를 완전히 지금 오픈하고 죽기 살기로 싸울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들 스스로 판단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현실과 이상의 차이가 되겠죠. 최고위원 후보들도 보면요. 김건식은 엑스엑스 완벽하네. 여기는. 김민수는 세모 동그라미. 김민수가 김문수하고 손을 잡았더라고요. 김민수 어, 전 이제 국민의힘 대변인인데 너무 센 발언해가지고 이 사람이 잘렸죠. 스스로 뭐 사퇴했다라고 해도 잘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김문수 정, 어, 김민수 정도도 어, 이 국민의힘에서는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걸 그냥 그 뭐 난폭한 발언, 어, 어, 언어 폭력 이런 걸로 몰아가면서 김문수가 뭐 설화를 겪었다 이래가지고 어, 진짜 센 발언 많이 했습니다. 아, 이재명 공격한 내용을 봐도 그렇고 역사 인식도 사실 김민수, 김민수만큼 여기가 우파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예, 이 김민수가 김문수와 손을 잡았다라는 게 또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겉으로 드러난 말 몇 마디에 제발 속지 말고 넘어가지 마세요. 사람은 길게 봐야 됩니다. 그 속에 뭐가 들었는지 어떻게 아세요? 전부 자기 정치할 사람으로 보이는데 그나마도 제가 볼 때는 김문수가 그래도 middleman입니다. Middleman. 그걸 아셔야 돼요. 진짜 윤석열 대통령에게 나중에 도움 줄 사람은 이 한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제가 볼 때는. 지금 나오는 말 몇 마디로 판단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파 유튜버들 지금 뭐 전부 김문수 배신자 그러는데 뭘 배신했다는 겁니까? 누구를 배신했어요, 김문수가? 어? 윤석열 대통령이 김문수를 장관 만들어줬기 때문에 그 이제 지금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 뭐 구하기에 안 나선다 해서 그게 배신입니까? 가능성을 따져봐야 된다니까요. 가능성을. 김문수 같은 사람은 힘을 가져야 될 이유가 있겠죠. 나중에 큰 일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어떤 힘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계란으로 바위치기입니다. 뭘 해도 안 됩니다. 부정선거도 그렇고 윤 어게인도 그렇고 똑같아요. 전부. 그거 하면 할수록 더 꼬이게 되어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려고 윤 어게인 외치는 그 마음은 제가 백 퍼센트 알지만 그런 거 할수록 윤 대통령은 더 어려워져요. 그 처지가 더 힘들어집니다. 저들이 더 압박한다니까. 더 그냥 모질게 아마 대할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가다 놓고 그야말로 그냥 완전히 반인륜적, 반인권적 어떤 그런 어, 폭거를 자행할 겁니다. 지금 그 구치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있잖아요. 윤 대통령이 죽은 폐처럼 보이면 저렇게 안 해. 그런데 혹시라도 싶어가지고 저렇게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인데 윤 어게인, 가능성 없는 윤 어게인을 자꾸 외치면은 뭐 저들이 혹시나 불씨가 살아날까봐 더 죽인다니까요. 더. 윤 대통령만 더 괴로운 거야. 저렇게 하면은. 지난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석방된 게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누구 힘으로 그렇게 됐어요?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그 주장 때문에 풀어준 겁니까? 문재인이 그것 때문에 풀어준 거예요? 그거 아니거든. 그 당시 이제 그 긴급하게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위독하다라는 어 그런 메시지가 문재인에게 전달됩니다. 그거 받자마자 부랴부랴 이제 풀어주기 시작했죠. 풀어줬죠, 바로. 그리고 문이 풀어준 겁니다, 결과적으로. 풀어주는 과정에서 어, 이 사실은 광장 세력의 힘이 저는 하나도 안 들어갔다고 보거든. 예, 오히려 그것 때문에 박 대통령이 말이죠, 어, 석방이 더 늦게 됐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계속해서 밖에서 그냥 외치고 그냥 박근혜 대통령 뭐, 어, 다시 복귀시키자 그러고 다시 정치적, 정치적 어떤 그런 힘을 어, 가질 수도 있는 것처럼 이렇게 뭐 이렇게 결집하고 이러니까 어, 상대 진영에서도 더 견제를 하는 겁니다. 어, 정치는 어쨌거나 이심전심으로 통해야 된다고 좀 보고요. 마음은 다 같더라도 그 행동 방식, 그 전략, 전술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그냥 막 대고 말고 그냥 주장한다고 되는 겁니까? 광장에 나가서 막 외치면 그게 저들이 들어요? 아무도 안 들어요, 그거. 거기는 전쟁터도 아니야, 사실은. 광화문에서 아무리 외쳐보세요. 그 누구 안 사나 눈 하나 깜짝하는지.
실제 그게 뭐 어제 오늘 일이 아니고 십 년 동안 계속 봐왔잖아. 그런 식으로. 그러면 새로 뭐 달라질 게 뭐가 있습니까? 원래 집회라고 하는 것은요, 없던 집회가 갑자기 확 일어나면 그게 힘이 있어요. 그건 통해. 벌써 십 년 동안 계속 해왔던 집회인데 뭐 한 번 더 조금 더 모인들, 조금 더 많이 모인들, 그게 뭔 소용이 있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그런 것을 고려하면서 현실적으로 되는 싸움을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그런 걸 하게 되면은 소수의 그룹이 생깁니다. 우리는 이쪽에, 우리는 저쪽에, 그 광장도 여러 갈래잖아요. 여기도 광장, 저기도 광장, 전부 조금씩 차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서로 주장하는 게 다르잖아. 그런데 그 하나로 이제 이렇게 통합이 안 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저는 결국 주도권 때문이라고 보고, 그거 각자 각자 해가지고 각자 각자 살림살이 하는 겁니다. 돈벌이도 각자 각자 하는 거예요. 일종의 사업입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애국 사업이라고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하면은 그 후원자들이 나오잖아요. 뭐 그룹이 조금 만들어져서 뭐 이쪽에서도 한 그룹, 저쪽에서 한 그룹. 근데 따지고 보면 지지율 일 퍼센트 정도씩밖에 안 돼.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그 정도 수준인 겁니다. 근데 그걸로 뭔 정치를 합니까? 근데 여기 김문수나 이런 사람은 그 일 퍼센트 이런 걸 보고 정치하는 게 아니거든. 부정선거 이슈 이런 걸 갖고 정치하자 하기에는 이건 아직 minority, 작은 목소리로 보는 겁니다. 작은 목소리. 진짜 큰 목소리를 보려고 그러면은 이 우리나라 국민의 적어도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이렇게 그들이 어떤 상황인지, 그런 그들이 어떤 판단을 하는지 뭐 이런 것을 고려하는 것이죠. 그리고 조중동이 또 어떤 판단을 하는지, 주류 언론은 어떤 판단을 하는 것인지, 그리고 여의도 주류 정토, 정, 정치권, 어, 지금 기존의 정치권이 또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걸 고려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현역 정치인하고 광장이나 우파 유튜브하고 차이죠. 여기는 운동 그룹이고요. 저쪽은 정치 그룹이에요. 정치와 운동이 같습니까? 저는 다르다고 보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적어도. 운동이, 우파 운동이 정치로 들어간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직은. 그러니까 이거 분리를 시켜서 보면 이해가 다 돼요. 아, 운동하는구나. 아, 이쪽은 정치구나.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당대표는 정치 잘할 사람이 나와야 돼요. 정치. 윤석열 대통령은 다 좋은데 정치 솔직히 말해서 못했어요. 정치만 잘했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정치 잘한다라는 게 뭐겠습니까? 사람들을 하나로 만드는 힘이거든. 그거 잘하는 사람이 위대한 정치인이에요. 역대로요, 동서양을 막론하고 위대한 정치인은 전부 이걸 잘했습니다. 어? 그거 소위 이제 갈등, 분열 이런 것을 잘 통합을 한다니까. 이거 잘해야 돼, 이거를. 근데 쳐내고 쳐내고 하면 이건 정치가 아니죠, 사실은. 그거는 그야말로 자살행위입니다. 자살행위. 안철수 뭐 등등 뭐 한동훈 이야기해서 죄송한데 이런 사람들이 정말 눈에 가시처럼 진짜 미운 오리털이 딱 박혀있죠. 뭐 트로이 목마, 뭐, 뭐, 뭐 세작, 뭐 배신자, 뭐 온갖 이런 어떤 프레임을 갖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 경우에는요, 이제 그, 그런 사람들을 더 자주 만나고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서 어쨌거나 극단적인 상황으로는 나가지 않도록 했어야죠. 지금도 그래요. 뭐, 저기 뭐 계속해서 쳐내자 그래. 쳐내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지금도 뭐, 저, 저, 기존의 주류 그룹과 다른 쪽을 그냥 쳐내라, 그냥 쫓아내라, 이런 식의 이제 발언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유튜브를 보면 그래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나중에 나가서 저쪽에서 만일에 그 개헌을 할 때 그쪽에 찬성해버리면 어떻게 돼요? 헌법이 바뀌게 되는데, 그러면은. 지금 백칠십 간당간당하다니까 여기서 몇, 몇 자리만 떨어져 나가도 끝이에요. 그냥 완전히. 다시는 기회가 안 온다니까. 헌법이 한번 바뀌게 되면 그걸 뒤엎을 수 있는 힘은 혁명밖에 없어요. 혁명이 가능해요. 근데 진짜로. 모인 숫자로 보면 혁명이 벌써 열 번쯤 일어났어야 돼요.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뭐 여러 가지 큰 대형 집회들이 한 열 번쯤 있었거든요. 진짜 뭐 수십만 모였지. 혁명하려면 그 정도 인원이면 충분해요, 사실은. 근데 혁명하려고 요, 요만큼이라도 움직인 적이 있어요? 그때 언젠가 보니까 탈북자들이 그 문재인이 있는 청와대 담장을 넘어가니까 난리 났더군요. 당장 내려오라, 당장 돌아오라 막 소리치는 한 목사님이 계시더군요. 그리고 이게 혁명은 없는 거야. 그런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아예. 그런 의미도 없다고. 때문에 지금은요, 현실적 판단을 해야 됩니다. 국민의힘은 정당이고 정치, 현실 정치하는 곳이지 아스팔트 운동의 목소리를 들어주는 데가 아닙니다. 그걸 분명히 해야 된다. 제가 원래 이런 이야기는 안 하고 요 내용만 뭐 전달하고 그냥 갈라 했는데, 아, 또 제가 실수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하고 나면요, 구독자 또 왕창 떨어져 나갑니다. 잘 가십시오. 할 수 없습니다. 자, 김근식은 뭐 완전히 이제 자기 색깔 보여주는 거고, 김민수는 여기 김문수와 똑같은 포지션이고요. 김재원은 보십시오. 김문수를 따라다니면서도 엑스엑스입니다. 예, 엑스엑스. 김태우 세모 세모. 그나마도 김태우도 지금 상당한 어떤 그런 인식을 갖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손범규 놀랍게도 부정선거 있었다라고 보면, 보면서 어, 윤탄핵 어, 잘못됐나? 잘못되지 않았다. 아, 윤, 대, 윤 대통령은 어쩔 수 없다. 뭐 이런 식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이죠. 한 가지 더 이야기하면은 요 질문 말고 계엄이 잘 됐나 잘못됐나를 질문하게 되면요, 이 전부 X입니다. 전부. 어, 그 전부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어? 여기서 계엄 잘, 잘 됐다라고 이야기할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여기, 이 가운데는. 그 질문을 안 해서 그런데 어, 하게 되면 그렇게 나옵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그게 정치라니까. 자, 신동욱이도 엑스엑스, 양향자 엑스엑스. 신동욱에, 신동욱에 대해서 실망했다는 사람들 많죠. 요즘. 티비조선에 있을 때는 뭐 그렇더니 이제, 이제 막상 제도권에 와보니까 그냥 이것도 그냥 미꾸라지네. 이런 이야기죠. 장영하, 오오, 와, 충격적입니다. 이 중에 가장 완벽한 어떤, 어, 그 아스팔트적 그, 저, 가치를 갖고 있는 인물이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오, 유일합니다. 아, 오오, 장영하, 이, 이분의 이름을 기억하겠습니다. 최수진 엑스엑스, 함운경 엑스엑스, 홍석준 엑스오, 어, 이거는 좀 특이하네요. 부정선거는 없었는데 윤 탄핵은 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청년 최고위원 박홍준입니까? 세모 X, 손수조, 우재준, 최우성 전부 엑스엑스엑스. 이게 이제 현실입니다. 국민의힘이 어, 이렇게 되고 있다라는 것은 어, 뭡니까? 어, 자, 그들도 어떤 한계 속에 있다라는 걸 말해줍니다. 백칠 석이 많은 의석이지만 상대한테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거든. 저쪽은 지금 모든 권력을 다 가져갔어요. 어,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권력이 국회 권력인데 국회 권력을 압도적으로 가져가 버렸고, 거기다가 이제 행정부 권력을 또 가져갔고, 사법부도 지금 보면 완전 저쪽으로 이제 기울어져 있고, 거기다 헌법재판소, 중앙선관위, 경찰, 검찰, 군, 뭐 전체가 다 저쪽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자생할 수 있는 자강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스스로 이제 힘을 좀 길러야 되고, 그 힘에, 힘을 길러야 되는 과정 속에 이제 선거가 나오겠죠. 결국 선거에서 이겨야 됩니다. 특히, 어, 총선에서 한번 이겨야 되죠. 총선이 이제 두 달, 아, 이 년 구 개월 좀 남았는데요. 한 일 년쯤 지나면 총선 바람이 슬슬 불 겁니다. 이제 그때가, 어, 진짜 이제, 이제 대한민국의 명운이 걸린 전쟁이 벌어지겠죠. 물론 그 전에 모든 게 잘 해결되고 윤 대통령 복귀하고 뭐, 뭐 아니면 윤 대통령 복귀는 못하더라도 석방되고 자유의 몸이 되고, 어, 이재명이 지지율 떨어져가지고 흔들거리고 트럼프가 와서 이재명 아웃시키고 뭐 이런 일이 일어나면 제일 좋겠죠. 뭐 그것은 저도 수도 없이 방송을 했고요. 그건 기적의 영역입니다. 기적의 영역. 그렇지만 그 기적은 인간 세상에서 아주 없는 것은 아니니까 한 번쯤은 그런 기적도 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해보고, 해보고요. 에, 모처럼 제가 이런 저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저도 시원합니다, 솔직히. 자, 그렇지만 이렇게 되면은 뭐 구독자가 많이 떨어져 나가고, 저, 저도 사실 이거 채널 운영하는데 상당히 지장을 받습니다. 제가 구독자가 삼십일만 돼서 이게 머물고 있는 이유가 이런 이야기를 가끔 해서 그래요. 이런, 이런 경기 할 때마다 쫙쫙쫙 빠져나갑니다. 그러다가 또 새로운, 어, 영상을 올리게 되면 또 조금씩 붙, 붙고, 그래서 거기에 지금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거지. 자, 누리피디 김준이었습니다.